지금은 위기입니다. 대부분이 다 걸려들었어요. 만약에 내가 영끌 푸어라면은 어떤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그걸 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다면 좀 궁금한 게 지방 쪽은 좀 어떤지. 네.
지방은 지금 요번 상승기 때요.
네.
서울 수도권보다는 덜 올랐어요.
음.
그리고 주로 이제 많이 오른 게 세종, 대전이 많이 올랐죠.
네. 그렇죠. 네.
세종하고 대전은 거의 수도권하고 비슷하게 올랐어요.
음.
대구가 이번에 좀 빠지고 있는데 그건 입주 물량이 좀 많아서 그런 거고 대구는 별로 안 올랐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번에 보면은 뭐 세종하고 대구 빼고는 가령 뭐 부산이나 뭐 울산이나 뭐 이런 광주 이런 곳은 그렇게 오르지 않았어요.
네. 아.
그래서 아마 일부 뭐 대구는 조금 예외라고 보고요. 별로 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뭐 수도권만큼 그렇게 뭐 가격 하락이 나타나지 않을 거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아.
많이 오르면 많이 떨어지는 거거든요. 어떻게 보면.
음.
예.
그럼 약간 상대적으로 지방에 집 마련하신 분 같은 경우에 조금 날 수도 있겠네요, 지금.
그렇죠. 그러면 수도권이 더 빠질 테니까.
네. 어.
아니죠. 그러면 그럼 수도권에 집 사는 그 하락폭, 아까 제가 프라이스 얘기했잖아요.
네. 네네.
그럼 지방 그만큼 안 빠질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만약에 바닥을 잡는다고 했을 때 수도권보다는 약간 높게 잡아야 될 거예요.
아. 아.
예. 왜냐면 덜 올랐으니까 이번에요.
음.
예.
하나 또 궁금한 게 있는데, 서울 집값이 그래도 나름대로 좀 견조할 것이다, 뭐 내년이면 반등이 나올 것이다, 그렇게 말하시는 분들의 몇몇 논리가 뭐냐면은 공급이 너무 부족하다.
네. 네.
그래서 뭐 공급 대책 내놨지만은 그게 뭐 실제로 승인 나고 공급될 때까지 거의 한 5년 이상이 걸리기 때문에 그래서 서울은 좀 견조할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거는 공급 그 만능론은 위험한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공급이 부족하다는 것보다는 오히려 공급이 부족할 것이라는 그 불안 심리가 집값을 급등시킨 주요한 원인이라고 저는 봅니다.
네. 음.
우리가 2012년에 하우스푸어 사태가 터졌을 때 그때요, 전국의 아파트 입주 물량이 18만 가구밖에 안 됐어요.
네. 아.
많을 때 보통 뭐 40만, 50만 그러잖아요.
음.
그러니까 지금은요, 이렇게 보셔야 돼. 변수를 어느 정도 비중을 둘 거냐가 중요한데, 이게 결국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종속 변수를 할 수 있는 가격으로 드러나는 거잖아요.
네.
지금은 공급 부족 갖고 집값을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음.
왜냐하면은 결국은 금리가 압도적으로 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구조고, 이게 지금은 위기입니다.
음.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금리 앞에 장사가 없는 거죠.
그러면 공급 불안은 언제 가서 또 반영이 되느냐? 그건 회복기 접어들어서 상승기 때 그게 반영이 되는 거예요.
아, 네.
인플레이션도 마찬가지예요. 이번에 돈이 많이 풀렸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인플레이션이 원자재 값도 많이 올랐잖아요.
네.
그러면은 부동산은 기본적으로 인플레이션 헤지 기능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럼 올랐는데 왜 안 올라요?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유동성을 흡수한다는 차원에서 금리를 올린 거잖아요.
네.
그럼 금리를 올리면 부동산은 반비례 관계니까 하락을 하는 거죠.
음.
오히려.
네.
근데 만약에 그러면 인플레이션이 언제 반영되느냐, 자산 가격에. 그거는 시장이 안정되고 나서 그거는 상승기 때 한꺼번에 반영이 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게 항상 도식적인 사고를 하지 마시고 시장은요, 그런 변수들이 어떨 때는 평상시에는 이렇게 큰 변수들이 위기 때는 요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지금 그렇잖아요.
아, 그렇죠.
지금 공급 부족 갖고 어디 가서 집값을 얘기할 수 있습니까? 지금 공급 부족에 대한 심리는 지금은 제 생각에 5%도 안 돼요. 그러니까 내년에 가서 시장이 안정된다.
음. 네.
그러면은 말씀하신 것처럼 공급 부족이라는 이슈가 어젠다라고 그러는데 그런 의제가 설정이 되면 충분히 그럴 수 있는데, 그러면 옛날에 그러면 집값이 빠졌을 때는 그럼 주택 보급률이 그때는 지금도 더 낮잖아요.
음.
서울의 주택 보급률이 뭐 지금 100% 안 되는데 옛날에는 더 그러면 그 어떻게 볼 때 낮았을 때는 그때 빠졌을 때는 어떻게 설명할 거예요, 그거를.
음.
그러니까 항상 변수는요, 변수라는 것은 이게 어떻게 보면은 고무풍선 같아요.
아,
어떨 때는 확 쪼그라들었다가 어떨 때는 이게 엄청나게 커지기도 하고 이렇게 되는 거죠.
네네.
지금은 뭐냐? 지금 현재 가장 큰 변수는 뭐겠어요? 바로. 다른 변수는 다 무시하고 어떤 변수가, 이 금리가 결국 절대적인 변수가 돼버린 거죠.
음. 아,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변수라는 것은 이게 어떻게 보면 커졌다가 작아졌다가 뭐 변수 요것만 있나요? 옆에 또 변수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이걸 변수들의 이제 변주곡이라고도 표현하는데, 그래서 항상 이게 뭐 금리가 부동산의 모든 걸 결정한다 이렇게 볼 수도 없고, 공급이 부동산의 모든 걸 결정한다.
아,
그거 굉장히 도식적 사고로 위험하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 어떤 변수가 시장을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느냐, 그게 더 중요한 거예요.
음.
그렇잖아요.
네.
작년만 해도 뭐였습니까? 작년만 하더라도 공급이라는 불안이었죠.
아, 음.
그때는 컸죠. 언론에서 워낙 또 많이 또 솔직히 좀 부풀린 측면도 있고, 솔직히 뭐 그런 측면도 있긴 하지만 어쨌든 이 변수라는 것은 항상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게 이제 유동적인 거예요.
맞아요. 네.
항상. 그래서 이게 마치 경제가 움직이는 유기체라고 하는 것처럼 변수 역시 굉장히 움직이는 유기체다.
네.
그렇죠? 어떨 때는 엄청나게 이게 과대포장되기도 하고 어떨 때는 아예 무시되기도 하는. 그러다 보니까 전망도 어렵고 분석도 어려운 것 같아요. 예.
이게 사실 금리라는 것도 그냥 일반적인 케이스가 아니라 막 계속해서 올리고 사상 초의 빅 스텝 이런 게 나와보다 보니까 변수 중에서 그게 가장 큰 변수로 자리매김함으로써 사실 이렇게 하락이 유발됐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인간들은요, 대체적으로 절대치에 그렇게 민감하지는 않습니다. 옛날에 제가 첫 집을 살 때가 90년대 초반이었는데 그때 대출금리가 14%였어요. 그때 다 대출해 집 샀잖아요.
진짜 비싸네.
그때는 14%를 별로 그렇게 높다고 생각 안 했거든요.
이야, 어떻게 갚아요? <laughs> 14%.
지금은 어때요? 그러니까 뭐에 민감하느냐?
네.
변화율과 속도에 민감한 거예요.
아.
지금은 집값이 왜 빠지느냐? 저금리에서 갑작스러운 고금리 시대로 가니까 어떻게 보면 고통스러운 적응 과정이라고 보면 돼요. 어느 순간 다시 우리가 고금리에 적응을 할 겁니다. 결국 금리가 높다는 것은 결국은 내가 그 비용이 더 많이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수익률이 낮아지잖아요. 그럼 당연히 그에 대한 할인을 요구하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가격이 떨어진다고 보면 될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보통 인간들이요, 그리고 위험들을 이렇게 잘 피해 나갈 수 있을 것 같죠?
네.
안 됩니다. 결정적인 한 방에 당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아무리 공부를 많이 하고, 그죠? 아무리 똑똑해도 요번에 보면은 다 실수를 했잖아요. 요번에 MZ세대들 막판에 영끌 비트했던 사람들이 뭐 학력이 낮을 것 같아요?
이게 심리 때문에.
다 고학력자들이에요. 석사 있고 박사도 있어요.
아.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 인간이요, 어떻게 보면은 group thinking이라고 그러는데 이 집단적 사고로부터 자유롭지 못합니다. 인간은 어차피 이런 집단 생활을 우리가 구석기 시대부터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나 혼자 떨어져 나간다는 거, 그 포모 증후군 아시잖아요.
네.
그것만큼 두려운 건 없어요. 왕따 당하는 게 그렇게, 왕따 시키는 사람은 진짜 나쁜 사람들이에요, 그거는. 왜냐면은 인간은요, 그 무리에서 벗어나면 죽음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그만큼 이게 집단 행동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대부분이 작년에 그렇게 머리 좋은 사람들도 다 그렇게 무리해서 집을 샀습니다. 나만 그렇게 딱 피해가지고 빠져나갈 것 같죠? 그건 많지 않아요. 퍼센테이지를 보면.
아.
잘해봐야 한 5%, 10%죠. 대부분이 다 걸려들었습니다. 이걸 보면 뭐라고 그러냐면 제가 욕망의 집어등이라고 그래요. 집어등. 이 오징어 잡을 때 이렇게 불을 활짝 켜놓는 걸 집어등이라고 그러거든요.
네. 네네. 네. 아, 네.
그 욕망의 집어등이죠. 그러면 그 오징어가 IQ 2나 IQ 5나 IQ 10이나 다 걸려드는 거예요. 그런 열광적인 분위기가 되면. 어쩔 수 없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빠져나가기가.
어. 어.
남아 시대에 뒤떨어지는 것 같은, 남아 무리에서 동떨어진 것 같은 그런 불안감과 초조감이 팽배하지만 누구나 다 그냥 다 사인합니다.
아.
네, 실제로 많은 케이스들이 많아요.
알겠습니다. 이게 확실히 그 군집 활동이라고 하나요? 약간 그쵸.
군집행동.
그런 것 때문에 이런 가격의 왜곡도 발생을 하는 거고 반대로 엄청난 저평가도 발생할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이게 이제 변동성 쇼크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네.
그죠? 그러니까 overshooting과 undershooting이라고 그러죠.
네네.
이게 이제 거칠게 반복하는 게 이게 금융시장의 특성이기도 하고요. 부동산은 원래 안정적이었는데 이게 이제 자산화되다 보니까 주식하고 똑같이 따라가는 거예요.
음.
결국 이제 돈이라는 그 매개체가 되면서 어떻게 보면 재테크라는 게 그런 거죠. 옛날에 뭐 그런 게 있었겠습니까?
음.
시골집 같은 거 그렇게 뭐 아파트처럼 그렇게 막 사고 팔고 이렇게 하는 대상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시장이 안정적이에요.
음.
자산이 돼버리면 근본적으로 변동성이 큽니다.
말씀 들어보니까 아무리 공부를 하고 똑똑해도 사실 이런 군집 행동에 노예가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근데 약간 뭐 그래도 이제 그렇게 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결과적으로.
네. 그렇죠. 그럴 수밖에 없죠. 근데 그렇게 지나고 나면은 내가 그렇게 하면 안 됐었다.
네. 네네.
그러면서 자기를 이제 학대하고 자기를 이제 혐오하고 그런 거죠.
음.
그거 왜 나는 그런 의사결정을 했을까? 나는 명색이 말이야. 경제학과 나오고 경영학과 나오고 그리고 또 유명대학 경제학과, 경영학과 나왔는데 그리고 석사까지 하고 박사까지 했는데 나는 왜 그런 비합리적인 의사결정, 왜 충동 의사결정을 했을까?
음. 네.
자기 자신을 용납을 못하는 거죠. 그래서 우울증 걸린 사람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이런 거에, 네. 그렇죠.
2012년에 베이비부머 분들 우울증 많이 걸렸고요.
음.
특히 그 이후에 집값이 급반등하면서 집 잘못 팔아가지고 우울증 걸린 사람도 생각보다 많습니다.
네.
이게 한두 푼입니까?
어.
이게 돈이요. 4억, 심지어 10억씩 왔다 갔다 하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위험한 머니게임의 주택이 하나의 수단으로서 동원된 거잖아요.
음.
그 재테크에 실패한 사람이 하우스푸어고 이번에는 영끌푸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예. 그래서 안타까운 일이죠. 어떡하겠습니까? 자본주의 그 특성인데 그거는. 네.
이게 최대한 그래도 약간 여기에 노예가 안 되기 위해서 뭐 약간 좀 뭐 팁이라든지 좀 갖춰야 할 뭐 그런 게 있을까요, 근데?
네. 제 생각에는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이제 빚을 좀 무서워할 줄 알아야 돼요.
음.
아마 제가 말씀 안 드려도 빚이 무섭다는 걸 이번에 알 겁니다.
네. 음.
이게 부채주의라고 그러는데요.
네.
그러니까 이게 빚을 통해서 자산을 무한대로 늘린다는 이 부채주의 함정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셔야 돼요. 제가 옛날에 그 얘기 드렸더만 굉장히 비판적으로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옛날에 아니 미국은 말이야 down payment라고 그래가지고 10%에서 15% 정도 돈만 있으면은 나머지는 전부 다 대출해서 집을 사는데 왜 우리는 그렇게 못하느냐라는 식으로 항변이 들어오더라고요. 그게 불과 1년 반 전입니다. 저는 어떻게 보면 또 맞는 것 같아. 그래서 제가 저는 빚 많이 내면은 부부싸움이 늘어납니다.
아.
이렇게 돌려 말하고 말았는데 이 빚이라는 것은요, 양날의 칼이에요. 모기지가 모터게이지잖아요.
네.
모터가 죽음이잖아요. 묵음이 되지만.
네. 어.
게이지가 서약이잖아요. 이 모기지는 죽음을 서약하고 빌리는 남의 돈이잖아요. 이게 잘 쓰면은 이게 원앙소리, 옛날에 영화 원앙소리 있죠.
네.
그건 누렁이 소처럼 나를 지지하는 든든한 후원자가 되지만 잘못 쓰면은 잘 아시다시피 재앙이 되는 거예요.
어.
나를 나락으로 떨어뜨리는 거예요. 이게 요번에 빚에 대해서 무섭게 생각하셔야 돼.
어.
부채주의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경종을 울려야 되고요.
음.
두 번째로는 집값이라는 것은 항상 오르는 것만은 아닙니다. MZ세대들이 요번에 처음으로 이제 집값의 우하향을, 그것도 급격한 우하향을 겪은 거잖아요.
네.
그래서 집값은 어쨌든 간에 무조건 오르는 것만 아니다.
음.
예, 많이 오르면은 많이 떨어질 수 있다는, 어떻게 보면 간단한 경제학이죠. 어떻게 보면은.
네.
우상향에 대한 어떤 맹신들은 이게 또 다른 어떤 위험을 부른다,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지금 할 수 있는 만약에 내가 영끌 푸어라면은 어쨌든 어떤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부채 다이어트를 할 수밖에 없어요.
음.
예. 이 고금리 사막을 넘으려면은 몸집이 가벼워야 돼요. 그래서 다 딱한 사정이 있습니다. 다 절박해야 내가 행동으로 옮길 수가 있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만약에 내 집을 가령은 뭐 전세를 놓고 더 싼 전세로 옮긴다든지 빚을 갚을 방법이 없다면은, 특히 사회초년생 같은 경우는 저는 부모 집으로 다시 들어가야 된다고 봐요.
네. 아.
그래서 그거 전세 받아서 대출을 갚는 방법, 그렇게 해서라도 부채 다이어트를 해야 되잖아요.
아.
그래서 어쨌든 지금은 이 빚은 결국은 이게 일종의 신용이잖아요.
그렇죠.
신용이고 금융이란 말이에요. 예, 금융은 파이낸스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엄청나게 이 부풀려질 수 있어요. 그러면 이게 꺼지면은 풍선 만약에 꺼지듯이 엄청나게 변동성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부채 부분에 대해서 좀 다시 한번 더 좀 각성하는 어떤 그런 계기가 돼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